장맛비가 쏟아지던 어느 여름밤, 나는 지방에서 일을 마치고 늦게 서울로 돌아오는 길에 올랐다. 고속도로 위는 이미 물안개가 가득했고 와이퍼를 아무리 빨리 돌려도 시야가 제대로 확보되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에 빨리 가고 싶은 마음에 속도를 줄이지 못한 채 빗길을 달리고 있었다. 한참을 달리던 중 백미러에 이상한 것이 비쳤다. 처음엔 물방울이 번진 불빛 같았는데 자세히 보니 사람의 형체였다. 고속도로 한복판에 누군가 젖은 옷차림으로 서 있는 듯한 모습이었다. 순간적으로 등골이 서늘해졌다. 시속 100km가 넘는 속도에서 사람이 설 수 있는 곳은 없었다. 게다가 그 모습은 내가 백미러를 볼 때마다 계속 따라오듯 보였다. 겁이 나서 고개를 돌려 뒷좌석을 확인했지만 아무도 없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눈을 돌리면 사라지고 다시 거울을 보면 그 사람이 또렷이 나타났다. 비에 젖은 얼굴, 축 늘어진 머리카락, 그리고 무엇보다도 눈이 없었다. 두 눈이 있어야 할 자리에 검은 구멍만 뚫려 있었고 그 얼굴은 점점 가까워져 백미러를 가득 메우기 시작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고 나는 라디오를 켜 두려움을 잊으려 했다. 하지만 라디오에서는 음악 대신 물방울 떨어지는 소리만 흘러나왔다. 톡톡톡 고속도로 빗소리와는 전혀 다른 귓가에 울리는 명확한 소리였다. 순간 뒷좌석에서 젖은 발소리가 또각또각 들려왔다. 뒤돌아볼 용기 없어 그대로 전방만 응시한 채 악셀을 밟았다. 이때 번개가 치며 도로가 환해졌고 내 차 앞에 갑자기 사람이 서 있는 모습이 드러났다. 급히 브레이크를 밟았지만 차는 빗길에 미끄러졌다. 눈을 질끈 감으며 충돌을 예상했으나 아무런 충격도 느껴지지 않았다. 조심스레 눈을 뜨니 도로엔 아무도 없었다. 대신 전면 유리에 물방울로 번진 손자국이 선명히 찍혀 있었다. 간신히 휴게소에 도착해 차를 세우고 숨을 고른데 옆자리에 놓아둔 휴대폰 화면이 저절로 켜졌다. 카메라 앱이 실행되어 있었고 전면 카메라에 찍힌 내 모습 뒤로 젖은 사람이 앉아 있었다. 웃는 입술이 화면 가득 번지며 나를 향해 속삭였다. 집까지 같이 가줄 거지? 어떻게 해서든 집까지 가야 했기에 나는 백미러 덮개를 덮고 달렸다. 이제는 보이지 않으니 괜찮을 거라 스스로를 위로하며 빗길 고속도로를 달렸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사라진 건 아니었다. 눈앞 시야에만 집중하며 달리는데 갑자기 조수석 창문을 타고 뚝뚝 떨어지는 빗물이 이상하게 규칙적인 모양을 만들었다. 마치 사람 손바닥이 유리에 붙은 듯한 자국이었다. 겁이 나서 고개를 돌리려는 순간 차 안 가득 낯선 냄새가 스며들었다. 젖은 흙과 썩은 물 냄새, 그리고 뒷좌석에서 낮게 깔린 숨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악셀을 밟아 미친 듯이 달렸다. 하지만 속도계가 고장난 듯 바늘은 80에서 더 이상 올라가지 않았다. 차창밖 풍경은 끝없이 같은 표지판과 같은 도로만 반복되었다. 마치 고속도로 자체가 뱅글뱅글 돌고 있는 것처럼. 겁에 질린 채 라디오를 켰다. 그런데 들려온 건 교통경보가 아니라 낯선 목소리였다. 백미러 안 본다고 내가 없는 줄 알았어? 그 순간 앞이 환하게 번쩍이더니 눈앞에 갑자기 사람의 형체가 나타났다. 나는 브레이크를 세게 밟았지만 이미 늦었다. 차는 빗길에 미끄러져 가드레일을 들이받으며 크게 전복되었다. 의식을 잃기 전 귓가에 또렷이 들려왔다. 이제 넌 절대 혼자가 아니야. 눈을 떴을 때는 이미 병원이었다. 경찰은 차량이 전복된 상태로 빗길 갓길에 멈춰 있었고 지나가던 차가 신고했다고 말했다. 하지만 이상한 건 그 다음이었다. 구조 당시 블랙박스 영상에 내가 혼자 운전하는 모습이 찍혀 있었는데 사고 직전 마지막 몇 초간의 영상에는 뒷좌석에서 고개를 내민 젖은 얼굴이 뚜렷이 담겨 있었다는 것이다. 경찰은 영상이 왜곡된 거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나는 안다. 지금도 밤이면 병실 창문에 물자국이 찍혀있고 간호사가 없는 순간마다 그 낮은 웃음소리가 들려온다는 것을. 밤의 이야기꾼 다음 편에도 계속됩니다.